사랑하는 성도님들, 주님의 말씀으로 오늘을 시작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잠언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개역 개정입니다. 네가 관원과 함께 앉아 먹게 되거든 삼가 네 앞에 있는 자가 누구인지 생각하며 네가 만일 음식을 탐하는 자이거든 네 목에 칼을 둘 것이니라. 그의 맛있는 음식을 탐하지 말라. 그것은 속이는 음식이니라. 부자 되기에 애쓰지 말고 네 사사로운 지혜를 버릴지어다. 네가 어찌 허무한 것에 주목하겠느냐. 정령이 재물은 스스로 날개를 내어 하늘을 나는 독수리처럼 날아가리라. 오늘의 핵심은 허무한 것에 주목하겠느냐입니다. 허무한 것에 주목하면 허무한 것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오늘 허무한 것에 주목하시겠습니까? 허물어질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멀지 않는 사람으로 살아가십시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질문을 바꾸어 주옵소서. 허무한 것을 쫓는 질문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가까운 질문을 하는 사람으로 하루를, 한 주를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